70번 내용을 잘 보세요. 이게 말이 좀 어렵습니다. n이요, 어디부터 어디 사이라고요?
2부터 100이요.
2부터 100 사이에 있는 숫자래요. 됐습니까? 그런데 3제곱근 루트 5의 아우씨, 이게 뭡니까? <clears throat> 3의 5승의 전체 몇 분의 몇이? 2분의 1이 <clears throat> 어떤 자연수의 n제곱근이 되도록 n의 값을 찾으래요. 야, 이거 봅니다. 야, 딴 생각하지 마. 이거 어려워. 너 이거 풀었어? 어떻게 풀었어?
그거 전개해서 3분의 6분
다시 한 번요. 뭐라고요?
3의 6분의 5승 나와갖고 6분의 5승.
3의 6분의 5승 나왔어. 2 어떤 자연수의 n제곱근이래요. 그래서
그래서 6의 그 배수 개수 구했어요.
뭔가 말이 이상하지. 그냥 풀었지. 너도 이렇게 풀었냐, 윤태야?
네.
민석이도? 이거 다르게 푼 사람 없습니까?
저기까지 맞지 않아요?
아니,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푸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왔어. 그 다음에 뭐? 그냥 6의 배수 그냥 고른 거? 왜 6의 배수를 골랐어?
N 제곱
그래야지 제곱근 나와요.
그러니까 뭔가의 식이 더 있어야 되지 않겠어?
X의 n승이 3의 6분의 5.
인생이죠.
그렇게 대답했었어야 됐어요. 왜냐면요, 봐봐 윤태야, 답 맞추는 거 하나도 안 중요해.
네.
내가 답을 물어봐서 맞았다 틀렸다 풀이 물어보면 대답 안 해주죠. 답 물어보면 대답 안 해주지. 왜 그러겠어? 답 맞는 게 뭐가 중요해? 자, 봐요. 이것이 어떤 자연수 n, 어떤 자연수의 n제곱근이라고 한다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떤 자연수가 뭔지 알아 몰라? 몰라. 그걸 잠깐 뭐라고 놔볼까? a라고 놔볼게. 그러면 x의 n승이 뭐가 된다고? A가 된다고. 이 a가 뭐라고 했어요? 자연수라고 했죠. 됐습니까? 자, 김지현, 정신 차려 이제. 얘가 이거에 뭐라고요? 근이라며요. 그럼 얘를 여기다 대입했을 때 자연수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n이 뭐의 배수가 된다라고요? 6의 배수가 된다라고요. 이렇게 대답 못하면 다 틀린 거예요. 답만 맞춰서 뭐 할래? 6의 배수 맞춰서 뭐 할 거야? 의미도 모르면서. 그죠? 자, 이렇게 대답하길 바래서 내가 한번 시켜본 거예요.
네.
정확하게 알았는지 몰랐는지를. 단순히 6의 배수 답 찾아서 뭐 할 건데? 자, 그렇습니다. 맛있다. 자, 다음 거요.
이제부턴 잠깐 어떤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지금 몇 번 풀 거냐면요, 31번을 풀어줄 건데요. 그 31번을 어떻게 푸는지를 좀 봐주세요. 세수 A, B, C가 있대요. A는요 이거고요. B는요 이거고요. C는요 이겁니다. 이거의 대수 비교를 하라는데요. 보세요. 야, 이거 한번 대답해봐봐. 누가 제일 커?
3의 최소.
잘 봐요. 밑이 똑같으면 지수가 클수록 큰 거죠.
네.
맞아요? 니네 한번 이거 비교해봐라. 누가 제일 크냐? 이거 누가 제일 커? 미친 짓 하면 뒤집니다. 설마 지금
이거 6의 4분의 1.
계산을 못하겠다. 3의 6승이 얼마인지 아세요, 혹시?
3의 6승이요? 729 아까 했잖아.
그럼 맨 왼쪽 게 제일 큰 거 아니야?
6승, 4에 4승, 6에
아닌가?
얘가 제일 커요.
3승.
응.
설명해봐, 이창진.
그러니까 저 다 12로 하면요. 12에 3에 11 만들면 4가 곱해지잖아요. 그러니까 12에 8분의 1 이런 식으로 아, 예.
맞아요. 봐요. 이건 밑이 같으면 지수가 큰 새끼가 큰 새끼고요. 얘는 밑이 같아요?
아니요.
야, 이거 선생님이 지난번에 이런 얘기는 했었나? 이렇게 써있으면 얘를 뭐라고 불러줘? 밑이라고 불러주지. 얘를 뭐라고 불러줘?
지수.
지수라고 불러줘. 육동원한테 배웠냐? 이거 안 배웠냐?
배웠거든요.
아신데.
동환이가 알려줬거든요.
이거 배웠어? 아씨, 내가 가르쳐주려고 했는데. 됐습니까? 밑을 일치시키든지 밑을 일치를 못 시키면 지수를 일치시킵니다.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을 다 같은 부분 지수로 만들려면 설마 12를 왜 쓰는지 모르면 그냥 뒤져야 됩니다. 이거죠. 원래 거랑 똑같이 하려면 얘는 몇 승입니까? 6승. 얘는요? 얘는요?
됐어요?
예.
계산해 봅니다. 3의 6승은요, 아까 전에 얘기했죠.
729.
얘는요?
256,
256, 116,
얘는요?
216,
누가 제일 커요?
15,
그 다음에 얘가 제일 작죠. 됐어요?
네.
어? 선생님 왜 이렇게 돼요? 생각해봐봐. 루트 3, 루트 4, 루트 5 누가 제일 커?
루트 5.
그치? 밑이 크면 클수록 큰 거 아니야? 지수가 똑같을 때? 끝났죠? 됐어요? 이거 알아들었습니까? 제가 지금 바로 31번 문제가 바로 이런 문제예요. 보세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맞춰요.
이거 한번 얘기해 봅시다. 야, 이거 그냥 이렇게 한 번에 잘라서 쓸 수 있는 건 이제 이해됩니까? 됐어요?
예.
7의 3분의 1승, 7의 6분의 1승, 7의 6분의 3승. 됐어요? 팔 아파. 자, 7의 2분의 1승이죠. 얘는요? 설마 암산? 5의 2분의 1승에 5의 6분의 1승 됐습니까?
네.
그러면요, 얘는요? 5의 6분의 3 4승, 5의 3분의 4승 됐어요?
네.
3분의
3분의 2승. 두 번 틀리면 나 때리겠네, 민심이가. 자, 말 못 걸겠네, 무서워서. 자, 얘는요? 4의 2분의 1승, 2의 6분의 1승.
4에 2에 아이고 참.
얘는요? 2죠? 2의 1승, 2의 6분의 1승, 2의 6분의 7승. 됐습니까?
예.
그냥 밑이 다 다르고 지수도 다르고 짜증나지? 그럼 얘는 내버려 둬봐.
네.
얘만 뭐라고 써요? 얘는요? 2의 7승이 혹시 128인 건 다 아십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이해돼요? 그러면 밑이 다 다르니까 지수를 일치시킵니다. 얘를 뭐라고 써요? 7에 얼마인지 모르지만 6분의 1로 다 통일할 겁니다.
9에
그럼 얼마 됩니까? 7에 3승.
3.
아우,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다 아프네. 여기 얼마 씁니까?
개입니다.
2승. 128에 6분의 1승 뭐 껌이지.
네.
야, 얘는 7의 3승은
제일 작아요 일단.
얼마예요?
아, 아니구나.
쟤네보단 128보단 커요.
100.
얘는 625죠.
네.
128이죠.
네.
얘는요? 존내 커요.
중간.
네.
나도 몰라요.
네.
오케이. 제일 크죠? 아니네요. 얘가 제일 크네요.
네.
됐죠?
중간, 중간.
오케이.
네.
됐습니까?
아, 이런 깜짝이야.
설마 이거 틀리면 죽어야 돼요. 야, 문제 유형이 두 가지가 있었죠, 지금? 뭐하고 뭐가 문제 유형이었습니까? 지수가 같을 때와 뭐가 같을 때?
1,
밑이 같을 때 두 가지 나눠서 문제를 풀었어요. 알겠습니까? 됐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자, 봐요. 내가 아까 전에 곱셈 공식을 겁나 많이 썼죠? 그 이유가 있습니다. 한 번만 볼게요. 야, 좀 이따 누가 이거 똑같이 잘라봐, 반.
오케이. 과학적으로 잘랐어요.
테이프 있어요? 손날 좋아, 손날 좋아.
테이프 없어, 왜?
테이프 있으면 저기 고정시킨 다음에 이것만 이렇게 하면 되잖아.
검도, 나 검도 개 잘해. 나 사진 찍어봤어요, 그 관장이. 한, 한 명 찍은 건데.
학원 이름 바꿔야겠다. 경진학원으로 바꿔야겠어.
네?
경진학원으로. 야, 혹시 여기 마주도서관 가본 사람 있냐?
나,
거기 옆에 홀트 봤냐?
어,
일산 경진학교?
성진학교하고 홀트예요.
경기학교?
자, 봐요.
아닌데.
여기 볼게요. 야, 이걸 보자마자 막 지수 졸라 복잡하고 아우 씨발 모르겠다. 하지만 이거 봅니다. 눈에 싹 보여야 해요. 얘가 A라고 잠깐 놓는다면 <clears throat> A, 이거 A분의 1인 건 당연히 보여요. 근데 잠깐만 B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여기까지 옵니까?
네.
됐어요? 그럼 잘 봐요. 이걸 또 한 덩어리, 이걸 또 한 덩어리. A 3승 마이너스 B 3승이죠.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얘를 조금 이렇게 한 덩어리, 이렇게 한 덩어리로 써볼게요. 아까 A 3승 마이너스 B 3승은 뭐였어요?
2, 3승.
A 마이너스 B A 제곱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됩니까?
네.
돼요?
네.
얘를 뭐라고 써요? 두 개 더해요. 두 개를 빼요. 얼마입니까? 2b죠. 얘 2b입니다. 잠깐 이렇게 놔요. 얘는 뭡니까? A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이죠. 쫙 전개해요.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1,
사실은 이게 다 이거 지워져야 되는데 그냥 일단 썼어요. 그리고 얘네 둘 곱하면 뭡니까?
A 제곱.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얘 하면요.
A 제곱 마이너스
어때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3a제곱 플러스 b제곱이죠.
플러스 b제곱.
됐어요?
네.
근데 a가 뭐였어요?
예, 3승이요.
2의 3분의 1이었죠.
네.
아, 3.
이게 a였습니다. 2의 마이너스 3분의 1이 뭐였어요? b였죠.
네.
혹시 이거 두 개 곱하면 뭐 되는지 아세요?
0, 아니 1.
1 됩니다. 알아요?
역수니까.
어허. 그럼 얘네 6a제곱 b 맞습니까?
네.
2b 3승 됐어요? 얘 뭐 된다고요? ab가? 1 된다 그랬죠. 6a 플러스 2의 b 3승이죠.
네. 네.
네.
여기가 돼요?
네.
그러나서 누구 써요?
음,
마이너스 1. 그게 6에 곱하기 k꼴로 나온대요. 얘를 이제 원래대로 돌려주는 형태로 갑니다. 이제는. 알겠습니까? 돌려주는 형태로 가요. B가 원래 누구였어요? 얘가 B였죠?
네.
이거 3승하면 뭐 나오게? 저거 3승 해봐.
2의 마이너스 1승. 2분의
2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그냥 2분의 1 아닙니까? 됐어요? 어? 약분되면 1이죠? 사라지죠? 그럼 누구만 남습니까? 됐어요?
네.
AK가 얼마일까요?
2의 3분의 1.
됐죠?
네.
야 얘들아, 여기서 포인트 딱 하나 있어. 뭐게? 야, 지수라고 해서 곱셈 공식에서 쫄지 마라. 어? 다짜고짜 쓰면 그냥 전개하다 보면 분명히 답 나온다.
네.
자, 선생님이랑 한번 눈으로 대화를 나눠봅시다. 야, 이거 눈으로 그냥 풀려요. 봐요. 눈으로 풀어봅시다. 37번 보입니까?
네.
야, 이거는 뭐야? A하고.
저.
야, 민지가 청첩장 집어넣어도 괜찮아.
던졌네.
내 인생을 던졌네. 자, 봅니다. 아야, 장난이야. 던졌네. 자, 볼게요. <laughs> 자, 이거 보면 A의 16분의 1이 있고요. 그걸 뭐라고 치환을 해볼까요? X라고 한번 치환해볼까요?
네.
그 옆에 A의 마이너스 16분의 1은요 뭡니까?
Y.
X분의 1입니다. X분의 1. 그냥. 그쵸? 그럼 계산을 한번 해봐요. 야, 옆에 거 뭐 나오냐? X제곱분의, x제곱 빼기 x제곱분의 1 나오지 않아?
네.
또 그 옆에 정리를 하면 x4승, 또 정리하면 x8승, 또 정리하면 x16승 나오지 않겠어?
네.
네.
근데 x가 누구야? a의 16분의 1이라며. 그거 16승 해봐. 얼마야? a 아니야?
A요.
앞에 거 3, 뒤에 건 얼마야? 빼기 3분의 1. 정답은 3분의 8. 눈으로 풀립니다 이거. 알겠어요?
네.
오케이. 자, 학교 시험에서 분명히 괴롭히려고 나올 겁니다. 38, 41 두 개 묶어요.
특히 잘 먹었다 이거 진짜. 잘 먹었다.
38, 42?
두 개 같은 문제입니다. 왜 따로 떼어놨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자이스토리 만들어야겠네. 개귀찮네. 야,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건 지금 지수라고 해서 곱셈 공식에서 쫄지 마라. 그냥 쳐 풀면 돼요.
잘 먹었다 솔직히. 나도 잘 먹는 나와.
창의력 대박이다.
뽀뽀뽀.
이분
야, 지연아.
7,
아니 왜?
야, 솔직히 인정해, 나 이거.
자, 볼게요. 얘 봅니다. 이런 문제 보이면요, 설마 4승 시킬까? 4승 시키면 또라이예요. 100% 또라이입니다. 이거 봐요. 이거 x제곱으로 먼저 묶습니다. 이렇게 먼저 해보는데요. 잘 봐요. 얘 먼저 볼게요. 여기서 x제곱을 진짜 해봅니다.
맙소사.
자, 봐. a제곱 3의 2분의 1승 플러스 2개 곱하고 2예요.
18.
사라져요. 2만 남습니다.
뭔 아, 아, 네네.
다음 플러스 3의 마이너스 2분의 1승 이렇게만 남습니다.
예.
됐어요?
네.
여기까지 돼?
네.
이게 뭐예요? x제곱입니다. 됐죠?
네.
그러면 x제곱 자리에 얘를 생각해 줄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새끼는 뭐 쳐 빼요?
4요.
그러니까 잘 봐요. 이거는 뭘로 내려오고요? 3의 2분의 1승 플러스 2 플러스 3의 마이너스 2분의 1승이고요. 얘 볼게요. 3의 2분의 1승 빼기 2 플러스 3의 마이너스 2분의 1승 맞습니까?
네.
됐어요? 이거 보이냐?
이거 합쳤어.
4승 공식이요.
아,
이거 아까 내가 뭐라 그랬죠?
4 하는 거구나.
됐습니까?
응.
이걸 진짜 써보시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럼 뭐 나오는지 봐요.
네.
야, A가 누구였어? A가 누구였어? A가 3의 4분의 1승이잖아.
네.
근데 A제곱이 3의 2분의 1승이니까 그걸 또 제곱해봐. 얼마야?
3.
얼마야 이거? 3 플러스 A제곱이 누구야? 얘야. 오케이?
네.
B제곱이 누구야? 얘야. 둘이 곱하면 얼마야? 1이지.
1.
더하기 얘가 지금 B제곱이니까 그걸 한 번 더 제곱하면 B4승이 나올 거 아니야.
네.
얼마입니까? 이거죠.
네.
지랄하고 있네. 이거 얼마예요?
3 더하기 1 더하기 3의 마이너스 1승이 3분의 2니까요. 이거 두 개 더하면 3분의 1 더하기 3분의 2니까 얼마야? 1이죠.
어,
됐어요?
네?
계산하면요. 5죠, 5. 됐습니까?
네.
네.
바로 지금 바로 어?
오, 아닌데? 답이 없는데.
뭐가 없는데요?
시부를 뭐 틀린 거야?
그래서 잘못한 거.
접어야겠네.
뭔가 바꾸는 데서 잘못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 저기 대입할 때 잘못한 거 아니에요?
내 인생이 잘못했을 수도 있어. 뭘 잘못했지?
선생님 대입을 꼭.
그러니까 그때 뭐지?
뭐가 잘못된 거야? 계산이 잘못됐나? 3분의 2 맞는데? <coughs> 4승 제곱이 이거 한 번 더 제곱하면 3 3의 마이너스 1승 두 개 곱하면 1 맞는데?
왜 마이너스 1이에요?
어디가?
3에 마이너스 1.
b제곱이 3의 마이너스 2승이 2분의 1승이니까 제곱하면 3의 마이너스 1승.
그냥 3이에요.
아니야, 이거야 이거.
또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1승 여기. <coughs> 뭐가 잘못됐어? 나 못 찾겠는데?
모르겠어요.
늙었네. 아, 못 찾겠다. 뭐가 잘못됐을까? 답 쳐봐야지.
어떻게
답지가 없다. 답지가 없어. 야, 뭐가 잘못됐냐? 계산 이거. 3의 4분의 1 플러스 3의 마이너스 4분의 1. 그러면 제곱하면 3의 2분의 1승 플러스 2a니까 맞고요.
응? 왜 뭐가 뭐지?
플러스 3의 마이너스 2분의 1승. 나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겠는데? <coughs> 이거 뭐 잘못됐냐? 오예. 몇 번이야?
8 86쪽 그 답지.
답지 좀 보셨나봐요.
어, 사실 공부 열심히 했어요, 쌤.
AB가 2가 아니지 않아?
마이너스
좆됐네.
저거 합차로 푸는 거 아니었어요? 둘이 같이 있다 생각하고.
나 좆됐어. 삽질했죠?
응.
합차예요, 진짜 합차예요?
망했어요, 나.
AB가 2가 아니잖아.
이거 2 아닌데.
네.
이거 AB. 망했어요. 하기 싫어졌어.
합차예요?
다 때려치고 싶네.
잘 내가 합차 내가
응, 합차.
자, 미안합니다. 헷갈릴 수도 있죠. 접어야겠다. 자, 다시요. 여기서 또 망했어요. 이거 AB 아니에요. 이거 씨부럴 다 지워. 됐죠?
예.
이게 뭐냐면요. 이렇게 적고 싶다. 이거 A, 이것도 A, 플러스 2, 마이너스 2. A 제곱 마이너스 4. A를 제곱하면요. 어떻게 되죠?
그러니까 3, 4,
3 플러스 2 플러스 3에 마이너스 1승 마이너스 4 플러스 3분의 2죠.
3, 4, 2,
색깔 되지?
됐어요?
음,
네.
근데 개수지.
그러면 3분의 1이니까 이거 1 맞죠?
음.
그러면 답은 2입니다.
개수. 아니야.
삽질했네요. 오씨, 뒤질 뻔했네. 못 찾아갖고. <coughs> 다음. 이거를 그대로 이용해서 봐봐. 바로 지금 41번을 풀어봐요. 야, 마지막 두 문제 중에 하나예요. 알겠죠? 하나만 더 풀면 끝입니다. 지금 이거랑 나머지는 숙제로 내줄 거예요. 정신 차려보세요. 41번 푸세요. 아, 이것도 해줘야겠구나. 이걸 해줘야겠다. 41. 이제 세 문제밖에 안 남았어. 참아봐.
이건 또 어떻게 풀어야겠어?
다 물어보지 마. 의미 없으니까.
아니, 친구 맞냐고
아니, 그럼 푼 방법 아니야?
제곱해가지고.
제곱했어?
어? 어.
제곱했지. 이렇게 없앴지.
어. 근데 그냥 안 될 것 같아.
아니, 그게 안, 너무 그렇게 하면 너무 단순하잖아.
다시 한번 다
지금 해도 돼요.
안 돼요.
제가 푼 방법이 아니라서. 참고로 제곱해요.
꺼져.
아니요.
아니었네.
똑같은 건데 아쉽네. 졸리구나. 죽을 병에 걸렸네. 지금 나 되게 웃긴 거 봤어. 문한테 졌어. 최유리.
어?
문한테 졌어.
아니야.
싸웠어요?
문한테 밀렸어. 내가 봤어.
최유림이 누구예요?
뒤진다.
뭐야?
제곱하는 거 아니라고.
아니야.
최민희 아니야?
뭘 제곱한 게 아니야. 나도 제곱했나 보네.
무슨 말이에요?
다 제곱했네.
최민희가 누구냐고? 아니, 창진이가 지금 최유림이 누구니에요?
알겠나 보네.
아, 나 싼 것들 진짜 돌겠네.
세율이 여기 없잖아. 왜 그래?
조용히 해, 임마.
이지호.
최민수 이름 바꿨어요?
아닌데? 누가
언제 바꾼 거야, 너?
오늘
내가 만났을 땐 최민수였잖아.
어, 초등학교 시작할 때, 7살 때.
거의 나밖에 모르지 않냐?
야,
나도 이름 원래 인혁 아니었는데.
뭐였는데?
수.
인혁.
응?
인혁.
뭐, 나도 원래 민석이 아니었어.
나도 원래 이렇게 아니었는데. 나 태산에 이름 바꿨는데.
뭘로?
윤태 바꿨다고요.
잘못 바꿨네.
원래 뭐였어?
나 창진.
강창진,
강창진.
강창진.
이름 찰지죠?
강창진, 강창진,
강창진. 강창진.
발음 개빡세다.
강창진, 간장 공장 공장.
강창진.
영어도 저런 거 있지 않아?
네, 막 외국어 많잖아요, 원래.
아니 저렇게 막 빡세게 발음하는 거.
음.
<coughs> 야, 어떻게 다 한결같이 다 똑같이 틀리냐? 대박이다.
다 제곱했죠.
야, 니네 뭐 혹시 벌써 미적분 2에 나오는 무리방정식 벌써 배우신 거예요? 나도 몰래?
민식이랑 민식이 배웠잖아요.
아 맞다, 미시 배웠어요. <laughs> 민식 선행 때렸어요 이거.
아, 맞아. 제곱하면 안 된다 했지.
봐요.
너무, 너무 아픈데.
이거를 제곱하면 곤란하죠. 왜냐면요, 이거 봐봐요. 이거 x제곱을 구해봐요. 이런 문제류는 다 이렇게 푸는 거예요.
음.
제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4분의 1 A의 3분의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분의 1.
4분의 1 나오죠. 얘 제곱하면요. 이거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응.
됐어요?
네.
네.
그러면 여기다가 x제곱 플러스 1을 한번 써볼까요? 어떻게 됩니까? 4분의 a의 3분의 1 마이너스 2 플러스 <coughs>
마이너스 2 따로 계산하면 안 돼요?
이거죠.
오케이, 그럼.
이렇게 할 거예요.
네. 가신대. 그래.
꼬면 너도 하든가. 됐습니까?
아.
아.
됐습니까?
네.
이게 뭐예요? X제곱 플러스 1이죠. 뭐 하래요? 루트 하래죠.
그 제곱만 없애면 되잖아요.
루트해요. 어?
제곱만 없애면 되잖아요.
그니까요. 그럼 뭐 더하기 뭡니까? X는 누구예요? 2분의 A의 6분의 1 빼기 A의 마이너스 6분의 1일 거고요. 얘는 뭐예요? 얘잖아요.
네.
됐습니까?
네.
그러면 그냥 A의 6분의 1이라는 결론이 나오겠죠. 맞아요?
네.
그게 뭐라고요? 루트 2요. 루트 2는 2의 몇 승이에요? 2분의 1승이죠.
이걸 왜 저렇게 하냐?
따라서 A는 얼마입니까? 2의 3승 아닐까요? 그래야 6분의 1 했을 때 얼마 나와요? 2분의 1승 나오겠죠. 됐습니까?
네.
네.
아니 근데 잠깐만, X 제곱을 저기 바꾼 건 좀 아니지. 아, 그건 아는데 2분의 A 6분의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분의 1. 정말 멍청이.
됐습니까?
네.
네.
다음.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지수 정복의 시간이 눈앞입니다. 알겠죠? 두 문제 남았습니다.
한 번만 해주세요.
39번 푸십시오.
아까 한 번 더 몇 번이요?
39번. 졸려?